자, 가보겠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스코어 예측, 오늘 2대1 토트넘 승리. 히샬리송, 쿨루세브스키 골, 손흥민 어시. 와, 위험합니다. 웰백의 슈팅 일단 잘 막았고. 와, 와, 이걸 막아? 아니 이 정도면 손에 무슨 자석이 달렸나요? 아니면 50본드를 붙였나요? 강력 접착제를 붙여놨나요? 자, 사이드로 좋아 왔습니다. 자, 토트넘! 아, 좀 더 빠르게 했었어야 되는데. 아, 지금까지 브라이튼의 공격은 라이터예요. 근데 토트넘 성냥개비야. 어쨌든 둘 다 불은 나와. 근데 솔직히 브라이튼이 더 날카롭긴 했습니다. 어, 좋댔다. 와. 자, 이게 이제 로메로가 부상 당한 게 여기서 나오죠. 벤 데이비스, 로메로는 괜찮아. 근데 로얄 벤 데이비스는 안 돼요. 진짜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뭐 손흥민 선수 때문은 아니지만 어쨌든 볼을 가다 이제 턴오버 돼서 좀 뺏겨서 그게 이제 시작점이 좀 되긴 했습니다. 좀 진짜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또 실드가 아니라 임마. 너 같은 한국인이잖아. 저런 새끼도 저렇게 말해놓고 손흥민 실점. 오, 흥민이 형 팬이에요. 저 진짜 항상 응원해요. 그리고 집에 와서는 악플로 사이버 <laughs> 이지랄 싸가지 없는 새끼야. 저런 새끼가 축구는 하나도 모르고 맨날 저 컴퓨터 하다 나와가지고 아 오랜만에 축구 보여줄까 이러다가 담배만 피다가 나와가지고 아우 축구 못하겠다. 왜? 너 기분 나쁘지? 너는 기분 나쁘잖아. 아니면 너도 실드 쳐줄까? 너도 실드 쳐줘. 어? 누가 보면 지가 유에파 발롱도르 5개는 받았어요. 어? 네가 미셸 플라티니야? 네가 반바스텐이야? 네가 메시야? 네가 호날두야? 네가 크루이프야? 또 신나가지고 감스가 나 언급해줬네 이래가 신나가지고 담배 존나 피면서 이러고 있겠지 이 씨빠빠야. 자, 슛! 까비. 아, 슈팅. 자, 일단 잘 막았고. 야야, 진짜 비카리오 입장도 생각 좀 해줘라 진짜로. 오! 골대 맞았습니다. 다시 슛! 그리고 일단은 자, 손에 맞지 않았냐고 항의를 해봅니다. 지금 토트넘 선수 손에 맞은 것 같거든요. 아, 잡아당겼다고 쿨루세브스키가. 아, 셉셉이 이런 실수를 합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상대 등을 A텐트로 만들어가지고 저런 식으로 잡아당기면 저게 축구입니까? 책님, 이거 막나요? 꼭 해야 한다. 해야 한다. 아, 해야 한다. 꼭 막는다가 아니 해야 한다. 아, 이 말은 오늘 경기 이거 먹히면 진단 얘긴데 일단 2대0으로 들어갑니다. 자, 재호씨가 한번 시원하게 잡아 당길게요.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했으면 몰라. 어떻게 했냐면 짝! 짝!
그쵸 그쵸.
완전히!
뒤로 밀려.
완전히! 그러니까 네가 슈팅 때리려고 하나, 둘, 셋, 짝! 이렇게 되는 거야.
되겠지 않아요?
너무 세게 잡아 당겼어. 야, 좀 씻어라. 아우 씨. 아, 야, 이거를! 아, 이살리송아, 이거. 아, 아니야, 세게 준 게 아니라 솔직히 나 존슨 잘했다 생각하는데, 이거. 아니, 옵사이드였고, 온이라고. 아, 이랬다 저랬다. 아, 깠네. 이제 축구 같이 못 보겠네, 진짜. 오비라 했다, 오비라 했더니 또 온이라고 하고 있네. 아, 진짜, 씨. 아, 혼자 봐, 그냥 혼자 봐. 나도 혼자 볼라니까, 씨. 아우, 씨. 그냥.
아니 혼자 보라니까. 아니 딱 봐도 나도 아닌 것 같아서 오비라고 도배하기로 오비라 했더만 또 on이라고 있네. 아니 따로 봐 그냥 따로. 자 일단은 혼자 보지 나 지금. 벤 데이비스가 잘하는 것 같지 않아? 자 이게 뭐니 임마, 이게 뭐니. 자 웰백 압박이 너무 좋았단다. 아니 같이 봐, 같이 봐, 같이 봐, 같이 봐. 혼자 못 보겠어. 좆재미없어 진짜 혼자 보니까. 같이 봐. 토트넘 맨유랑 경기력 비슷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저희는 역전했습니다. 예. 예. 맨유 뭐 까시느라 또 맨유 이렇게 하시는데 저희는 그래도 역전했습니다. 예. 와! 와 제임스 밀너 존나 잘한다. 저 골 또 골대예요? 줘야지! 야 뭐해! 존슨 뭐해 이 새끼야! 와, 이 새끼 미친 새끼 아니야. 욕 좀 먹어라. 아니 이거 왜 잡았냐. 이거 주면 끝났잖아. 옆에 손흥민이나 저 히샬리송 둘 중에 한 명만 주면. 아니 이거는 진짜 존슨 친한 친구들도 내가 봤을 때 이거 손절했다니까. 축구 보다가 야 네 친구 아니야? 아 쟤 몰라 이랬다니까 진짜. 아직 끝난 건 아니야. 나도 솔직히 2대0이면 끝났다 생각하는데 내가 아스톤 빌라 좀 보고 맨유 아스톤 빌라 좀 보고 끝까지 응원해볼게 한번. 그니까 넣었었어야지 존슨아. 아! 아! 손흥민 슈팅 하지만 태클에 막힙니다. 슬라이딩 태클. 아 수비가 너무 많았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 이건 손흥민 탓은 아니고. 그니까 네가 넣었었어야지 존슨아. 네가 넣었으면 지금 방금도 더 여유롭게 찼을 거 아니야 손흥민 선수가. 야야 거기서 존슨아 파울 걸리는 게 맞냐? 너 지금 웃어? 어이없단 표정? 그니까 아까 넣었었어야지 새끼야. 네가 아까 넣었었으면 너 지금 표정 어떻게 했어? 이러면서 이렇게 했겠지. 여유 있었겠지 새끼야. 너 오늘 네가 잘할 때까지 나 깐다. 넌 보자 오늘. 오늘 패스 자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존슨 다 같이 뭐라고요? 넣었었어야지 임마. 아유 내절에 내절을 거듭한다. 끝까지 할 거야 오늘. 야 뭐해? 야! 와 비카리오가 막았어요. 근데 1대1을 내가 봤을 때 전반전 끝나고 라커룸 가서 샷건 때리면서 쌍욕해도 진짜 무죄다. 손흥민 선수한테 빼고. 야 그러니까 존슨아 네가 넣었었어야지. 네가 넣었잖아. 전반 2대1로 끝났잖아. 토스 오늘 최소 비겼다 2대2로. 사이드 존슨 해야 돼. 존슨 너 해야 돼. 해봐. 존슨 해봐. 존슨 해봐. 존슨 해봐. 존슨 해봐. 해봐 임마. 존슨 좋았다. 아! 아 존슨 잘했는데 히샬리송의 슈팅 살짝 빗나고 맙니다. 이거 솔직히 존슨 잘했어요. 존슨 까니까 잘하네. 이거 개 잘했다 존슨. 야 아까 이렇게 줬으면 임마 골 넣었잖아 존슨아. 아 좀 빨리 줘야지. 아니 셉셉아. 아니 셉셉 저 새끼는 항상 이런다니까. 바로 올리면 될 것을 딱 보고 나 올릴게 지금. 아! 아니 이 새끼 존나 열받게 진짜. 바로 가야지 새끼야. 바로 주말인데. 여기에 브라이튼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존슨이에요. 그리고 히샬리송이 어디 있었냐면 한 여쯤 있었어요. 그리고 손흥민이 저기 네가 손흥민이잖아. 뒤로 있어봐. 이거보다 더 좋았어. 여기 있었어. 주면 어떻게 네가 줬어. 오 이렇게 임마.
어떻게 해, 그러면?
자 다시 해봐.
오케이.
자 슛 줬어.
아! 야, 나가! 나가! 야, 네가 히샬리송이야. 자, 다시 할게. 자, 줬어. 어떻게?
줬으면 다시 백패스해야지.
나가! 나가! 아니, 슛 때려야지, 슈팅을 앞으로.
슈팅 때린 거 아니겠어요?
너는 슈팅이 아니라 이거잖아. 골키퍼한테 패스한 거잖아.
이상하다.
뭘 이상 이리와. 야, 이리와. 말대꾸야?
아, 아니 아니 아니.
축구에 대해서 뭘 알아?
아니요, 하나도 모르는데.
솔직히 전체적으로 토트넘 모든 선수가 아쉬웠습니다. 비카리오 빼고, 비카리오 빼고 다이어 이러고 있을걸? 감독님 혹시 저 너는 안 돼 임마. 알았어요. 이러고 있을까요? 뇌피셜인데 토트넘 전반전 패스미 심하고 볼 드리블 안 돼. 그리고 이것만 존나 많이 해. 내가 보면서 전경기 있잖아. 전경기 토트넘 이긴 경기 거기서 이렇게 한 발로 주는 거 있잖아. 막 계속 이거를 많이 하더라. 근데 그게 오늘 하나도 안 됐어. 책님, 오늘 토트넘 브라이튼한테 경기 지나요? 토트넘 집니까? 딱 한 번만 하도록? 한 번? 한 번만 골을 넣으라는 얘긴가? 경기 오늘 집니까? 토트넘. 아, 야, 억병 가자. 야, 세워봐. 탱고야. 이것도 되면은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진짜 병풍 버프 한 달에 한 번씩만 써야 돼. 억병 한번 가자. 야. 그리고 내가 뭐 너희 뭐 했냐? 왜 고개를 돌려? 얘 뭐 내가 뭐 했어? 내가 뭐 너희 때렸냐? 뭐 완전히 이렇게 무서워하네 나를. 오, 왔다! 골이다! 골! 옵사이드? 아, 이거 넣었으면 진짜 레전드인데. 진짜 병풍 효과 나오나 이거? 야, 이거 옷 좀 갈아입어보자. 이거 왠지 내가 그때 옷 갈아입었는데 이겼거든 한번. 책님, 오늘 토트넘 진짜 레전드적으로 하면 이겨봅니까? 실망하지 않을 거라고? 갑자기? 아까 진다면서요. 진다면서요. 부정적인 요인의 리스트를 작성하라고? 아, 얘도 그냥 지 꼴리는 대로 하는 것 같은데. 책님 솔직히 말해. 귀찮죠? 솔직히 좀 귀찮죠? 전문가의 조언을 따르라고? 전문가? 전문가는 있는데 전문가 나 바로 나. 아! 아, 손흥민 패스 오졌는데. 아, 와, 뭐해! 아니, 옵사이드라도 넣어야지. 이거를 넣어야지. 그래야 그 다음 슈팅에 자신감이 생기지. 최소 65분 안에 10분 아니면 5분 6분 안에 토트넘 골을 넣어야 됩니다. 오늘 비기거나 이기려면. 이럴 때 나와야 되는 선수 한 명 있습니다. 바로 로셀소. 좀 더 슈팅 때릴 수 있고 패스를 돌릴 수 있는 선수 바로 로셀소. 아, 끝났다. 와, 대박이다. 실화냐? 와, 존나 잘한다. 씨. 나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랐어. 야, 맨유 오고 싶다고? 그 말이야. 호비 맨유인데 이 자식. 에스투미냔. 야 다음 시즌에 보자. 브라이언 힐 들어왔었어? 언제 들어왔니? 아, 브라이언 힐 뭔가 잘한다 생각했는데 왜 이렇게 못하지? 아니, 뛸 때도 약간 이런다니까.
아니 존나 존나 못해 그냥. 야, 억병 안 된다니까. 치워 치워 이거 치워. 안돼 안돼 이거. 아, PK까지. 아, 4대0 토트넘 이건 큰데요. 자, 0패라도 만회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4대0으로 지는 거랑 4대1로 지는 거랑 물론 지긴 지는 건데 그래도 한 골이라도 넣고 다음 경기를 생각해서라도. 아, 손흥민 어시스트 4대1. 설마 이거 4대4? 와! 잠깐만요! 4대2입니다. 아까 지금 클루세브스키가 살짝 부상 당한 줄 알고 쓰러졌을 때 그때 시간을 많이 2분 정도 지체했거든요. 잠깐만요. 킹깐만. 옵사이드 아니라고 그냥 하라고 제발 좀 심판아. 잠깐만. 아니 뒤에서 밀었잖아. 아니 뒤에서 밀었잖아. 아, 브라이언이 새끼 진짜. 아 이걸 못 넣냐. 아이씨. 아이씨. 아니 힐 저 새끼 진짜. 9번 추가 시간 9번. 야 9번 제발 63 써보자. 제발 제발. 아, 야, 일 미친 야. 아, 1, 아, 1, 1, 1. 저 새끼 진짜 나를 미치게, 나를 미치게, 나를 미치게 해 진짜. 존나 짜증나 저 새끼. 너 볼 잡지 마. 빨리 줘, 빨리 줘 이 싸발라마. 너 하지 마. 너 축구하지 마. 아까워. 야, 공격 무한공격 가자 제발. 4대4 만들자. 이거 5대4는 안 돼. 4대4는 될 것 같아. 제발 힐 수비에 들어가. 공격하지 마 이 새끼야. 봐보십시오. 덩크도 갑자기 다리 아프다고 저렇게 하는 게 저게 토트넘 입장에서 3자 입장에서 봤을 때 뭐겠습니까? 진짜 아픈 게 아닌 것처럼 보이잖아. 시간 끄는 것처럼. 그 와중에 힐 이 미친 네가 가서 주물러줘. 네가 이 새끼야. 네가 힐 이 새끼 진짜 이거밖에 안 해. 머리 휘날리면서 이거만 해. 러닝머신 하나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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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매 맞았다! 아! 아, 골대 맞았어. 잠깐만, 이거 존나 아까워. 아! 아이고. 참, 오늘 반성해야 돼. 그래도 후반에 끝까지 뛰는 모습 멋있었습니다. 오늘 경기를 하고 3일 뒤에 바로 경기가 있습니다. 본머스와 홈인데 본머스가 또 잘한다고 하네요. 솔랑키도 지금 12골이나 넣고 본머스전은 크게 3대 0으로 이겼으면 좋겠습니다.